안 들리고 안 보이고 안 잡히고.
서양의 용과 천사는 동양의 용과 천사에 없는 게 있죠.
날개.
날개가 있죠.
<laughs> 어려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 에스에프 영화들을 많이 보거든요. 어려서 봤던 게 로보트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무슨 영화죠? 그 일, 이, 삼, 사 나오는 거. 자동차가 됐다가 로보트가 됐다가 날아다니기도 하고 뭐 기어다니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추세가 무인화잖아요. 무인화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유무인 복합, 이게 육 세대 비행기라고 하는데, 아, 연료 넣고 무기를 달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 사람이 탔어요. 그러면 사람이 탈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언젠간 내려와야 돼요. 뭐 식사도 해야 되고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무인화가 되면 뭐 연료는 지금 공중급유 하거든요. 뭐 이제 연료는 이제 공급이 돼요. 근데 무기는 예를 들어 미사일 열 개 달고 가더라도 열 발 쏘고 끝나거든요. 내려와서 또 보급을 해야 돼요. 공중에서 그러면 무기를 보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지상에서 무장을 달듯이 예를 들면 수송기든 뭐든 옆에 가서 이렇게 발사하면 다시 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무장 보급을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어려서 봤던 만화나 이런 데 보면 레일건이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러면은 원자로를 소형으로 만들어서 탑재하면 되겠다. 그러면 사이즈는 예를 들어서 케이에프엑스를 무인화한다고 치면 그 에너지 웨폰의 사이즈 줄이는 것도 중요한데 전력의 공급원도 줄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현재 엔진 두 개 들어간 거 드러내고 그 사이즈의 원자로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무한정 띄워놓을 수 있겠다.
저는 조금 더 스케일 다운해서 현실로 돌아와서 보면은 항공부대를 운영하는 부대는 전부 다 민간인의 원성의 대상입니다. 대한민국 육해공군 항공기지 주변의 마을에 플랜카드 안 걸린 기지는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은 제일 큰 게 소음이거든요. 군부대가 한반도 이 영토 안에서 쫓겨나지 않고 계속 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첫 번째는 소음을 줄여주는 게 그 원성을 좀 줄일 것이다라고 봅니다.
제일 제한사항이 그 연료, 어, 연료 문제, 배터리 충전 문제.
네.
왜냐하면 민간용은 허비가 취미 쪽이 더 많기 때문에 payload가 많이 안 달리는데 군용은 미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임무 장비를 많이 달아야 되지 않습니까? 상당히 많은 양의 payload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게 가장 민수와 군용의 차이가 아닌가. 자동차도 전기자동차를 지금 보면 제가 우려스러운 게 배터리 충전 시간을 단축하지 않으면 전기자동차는 지금 성장에서 한계가 될 것이다. 바로 충전된 배터리 셀을 교체해주는 방식으로 하지 않으면 또는 오 분 이내에 충전할 수 있는 기술, 그게 없으면은 이거는 성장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기술적으로는 사실 못, 못하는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주어지는 리소스, 그러니까 시간과 비용이 예를 들어서 무한정으로 제공한다면 뭐든지 다 할 겁니다. 근데 항상 그 한계가 있잖아요. 투입하는 비용도 한계가 있고 투입하는 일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지, 이거가 만약에 무한정으로 제공한다면 목표하는 거 다 할 수 있겠죠. 코데프에서 세미나 하는데 저한테 발표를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준비한 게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비행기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라는 이제 그걸 제시를 했거든요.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안 잡히고 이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만약에 다 진짜 할 수 있다면
한 가지 희망사항을 한 가지 리퀘스트를 하고 싶습니다. 공군이 나르는 전함을 하나 만들어주면.
<laughs> 결국은 이제 추력 소스인데요. 그러니까 그게 원자력이 됐거나 플라즈마 엔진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엔진이 됐거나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Spaceship은 나오지 않겠습니까? 전함은 충분히 나오고.
Spaceship은 육군한테 뺏길 수 있으니까 하늘만 날게 하는.
<laughs> 서양의 용과 천사는 동양의 용과 천사에 없는 게 있죠.
날개.
날개가 있죠. 동양의 용과 동양의 선녀는 날개가 없는데 하늘을 납니다. 근데 서양의 용과 서양의 천사는 반드시 날개가 있죠. 과학, 과학, 과학적인 사고죠.
현실적, 현실적이네요.
예. 꿈은 우리가 그리고 제품은 서양이 만드는 게 <laughs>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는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원자력 추진으로 이제 airborne 레이저가 나올 거니까 조금 더 시간을 갖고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다는 게 어, 충분히 앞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로 쓰시려고요?
제 이름 빼주십시오. <laughs>
제 이름으로 쓰는 거 아니죠?
케이에프엑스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말씀하신 가장 큰 요인은 모든 문제는 시험평가에서 나오고, 락히드가 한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삼 퍼센트를 완성하는데 예산의 삼십 퍼센트가 들더라. 예, 그래서 지금 시작이라.
차세대, 오 세대의 이제 그 범위로 넘어가는 그런 세대가 순차적으로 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지금 오 세대라고 하는 지칭하는 항공기가 일본이 스텔스잖아요. 현재 모양은 스텔시하게 만들었어요. 누가 봐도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사 점 오 세대라고 안 부르면 남들은 그냥 오 세대 비행기인 줄 알아요. 근데 현재 개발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 오 세대, 육 세대 이 얘기하는 건 안 맞고 일단 현재 개발하고 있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개발을 하고 플랜을 만들어서 계속 개량해 간다면 저희가 뭐 오 세대가 아니라 또 뛰어넘는 오 점 오 세대라고 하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